야, 오늘 초청 교수님 오셨대. 빨리 들어가자. 아, 근데 뭔 같은 강연 하신다는데?
자, 어서 어서 앉으세요.
뭐야?
로리타 컴플렉스?
요청이 많았던 설명회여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로리콘 설명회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로리타 컴플렉스 설명회가 뭐야?
<laughs>
원래 이런 강연하는 시간이었나?
우리 수강생들이 굉장히 궁금증이 많은가 봐요.
아니 근데 이거 본인이 좋아하는 장르에 대해서 강의하는 콘텐츠였잖아요.
충분히 시끄러울 수 있다고 예상을 했습니다.
아니 당연히 시끄럽죠. 예상을 한 게 아니라.
로리콘 인정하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야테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27살의 대한민국 남성 장지상이라고 합니다.
개무시하시네.
반갑습니다. 네.
27살이라는 게 왜 이렇게 역겹냐.
일 안 늙은 것 같아? 야, 이 25살 새끼.
자, 우리 낭만숟가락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싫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자, 시작하기에 앞서 해당 콘텐츠에 나오는 모든 내용과 발언들은 예능을 위한 픽션일 뿐입니다. 과몰입하시면 안 됩니다. 저 진짜 아니에요. 님들이 이거 준비하라며 해가지고 한 거잖아.
좀 헷갈려서 그러는데 이게 지금 변론하는 자리예요? 강연이에요?
최후의 변론 이런 건가요?
하나의 설명회고 강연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의 질문들을 받습니다. 무슨 질문들을 주로 받을까요? 우리 이하얀님은 어떤 질문을 주로 받으세요, 사람들한테?
밥은 먹고 다니냐? 세게 차면 안 부러지냐?
이와 같이 사람들은 각자 특성에 맞게 받는 질문들이 다양해요. 87님은 어떤 질문을 좀 주로 받으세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생길 수가 있느냐.
병신인가?
이처럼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러한 질문을 많이 받아요. 야, 너 로리콘이냐?
<laughs> 뭐 자랑인가요?
역겨워요.
야, 너 로리콘이냐? 그러면 저는 뭐라고 답할까요?
응, 맞아.
예, 맞습니다. 나 로리콘이에요.
와, 미친놈이다 저거.
아씨.
근데 더 이상 해당 사실을 부끄러워하고 숨기지 않을 거예요.
<laughs>
부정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오픈하시는 거예요?
그치만 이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도 않을 거예요.
범죄예요.
제가 오늘 설명회 자료조사를 하면서 나무위키에 검색을 했어요. 뭐라고 검색을 했을까요?
제일 이쁜 로리 캐릭터.
저는 그저 세 글자 로리콘 하고 나무위키에 검색을 했습니다. 로리콘에 해당되는 인물 목록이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실존하는 남성 문단에 딱 두 명이 있었습니다. 하야테, 대한민국의 래퍼라고 적혀있는 걸 봤습니다. 어떤 씹새끼입니까? 이거 누가 넣어놨습니까?
아니, 사람이 많은 것도 아니고 두 명밖에 없는데 들어가 있는 건 개충격이네.
그래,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설명회를 하는 이 순간만큼은 로리콘 대표로서 확실하게 내가 소리를 내야만 하는 그런 순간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소리 내봤자 어차피 로리콘 당신밖에 없는데 대한민국에 지금.
오히려 떳떳합니다. 남들 눈을 피해서 로리콘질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도 좀 그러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차라리 부끄러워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나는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그런 취향이 생긴 걸 뿐인데 왜 내가 이걸 숨겨야 되고 고통받아야 하는 거지?
병신이다.
질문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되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본인이 로리콘인 거를 이렇게 인정을 하는 건데 후폭풍이나 이런 걸 안 무서우세요?
아, 상관없다니까요. 저는 이 모든 걸 마주하기 위해서 지금 이 설명의 시간을 갖는 거고 이런 컨텐츠를 꾸미게 된 거예요.
그럼 혹시 아까 맨 처음에 예능일 뿐 과몰입하지 말라달라는 그 경고문 잘라도 됩니까?
절대 안 되고요. 그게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은. 암튼 어느 순간부터 전 생각을 바꾸게 된 거예요. 남들을 설득해야겠다. 내가
로리콘 주제에 지가 뭐 된 줄 알아.
로리콘 왜 극혐이라고 불리는 걸까요? 왜 로리콘은 사회적으로 등한시 돼야 마땅하고 매장당해 마땅한 그런 사람이 돼버린 걸까요? 로리콘이 극혐인 점, 예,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하얀님?
정신적으로 약간 미성숙한 아직 어린이를 성적인 매력으로 그렇게 느낀다는 게 너무 역겹고요.
낭만숟가락님은 로리콘이라는 존재가 왜 극혐인가?
아니, 다른 예쁘고 매력적인 성인 여자 캐릭터들도 많은데 왜 어리 2D 캐릭터들을 좋아하냐 이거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네.
뭐야, 씨발.
새끼 뭐야?
왜 물어본 거야, 씨발.
근데 우리는 약속을 하고 살아가는 사회잖아요. 인류가 의자를 보고 의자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고, 침대 보고 침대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하고, 저희는 약속을 하고 살아가는 하나의 집단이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나의 약속을 더 해보면 어떨까? 절대로 나 하야테는 3D와 2D를 동일시하게 보지 않겠습니다.
근데 현실에서도 여고생이 좋다는 말을 계속 하고 다니시고 큰 가슴보다 작은 가슴이 더 좋다고 막 그런 말씀을 하시고.
그런 적이 없고요. 자, 그런 적은 정말로 없고요. 그거는 그럴 수 있는 거잖아. 그게 로리콘인 건 아니잖아.
그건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그쵸.
여고생은 <laughs> 진짜 아니지. 너 바로 감옥이야.
자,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나 하야테는 절대로 3D와 2D를 동일시하지 않겠습니다.
씨발 이상해.
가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분간이라는 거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화장실이 아닌 곳에서 일을 보려는 사람들이 있고, 자면 안 되는 곳에서 잠을 자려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행동들을 보면은 우리는 눈살이 찌푸려집니다.
그쵸, 그쵸.
왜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약속을 안 지키려고 하니까요. 고등학교 때 제가 여자친구 한 명을 사귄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프리즈마 이리아라는 캐릭 휴대폰 바탕화면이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laughs>
저는 그때부터 오타쿠인 걸 숨기지 않았었으니까. 어느 날 어떤 여자애가 제 휴대폰을 보더니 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극혐이라고 하면 바로 싸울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laughs>
근데 어? 뭐야? 이 캐릭터 되게 귀엽다. 갑자기 긍정적으로 반응이 오는 거예요. 사귀었어요. 그래서
아, 뭐야.
뭐
<laughs>
뭐 어쩌라는 거야.
어쩌라고.
그 친구는 키가 170이 조금 넘는 엄청 큰 키죠. 여성 중에서는. 로리 캐릭터? 그런 캐릭터랑은 전혀 부합하지 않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이처럼 2D 로리 캐릭터는 좋아해도 현실에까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이랑은 애초에 별개예요. 네.
아으.
그래요. 그럼 여기서 한번 재밌게 레크레이션 한번 하고 갑시다. 자, 왼쪽에 분이 누구시죠?
장원영님이요.
장원영님이요.
그쵸, 아이브의 장원영님. 굉장히 핫한 여자 아이돌 분이죠. 오른쪽은
메구밍 띠요.
메구밍이요.
코노스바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메구밍이란 캐릭터고 로리 캐릭터의 대표 인물 중 한 명이죠. 저는 여기 둘 중 고르라고 하면 무조건 메구밍 고릅니다.
장원영님도 너한테 골라주고 싶어 하지 않아.
자, 이번에는 에스파의 윈터 그리고 노게임노라이프의 시로. 87님은 누굴 고르시겠어요?
저 시로요.
이하연님은요?
저도 싫어요.
아니, 물어보는 대상군이 잘못됐잖아요. 다 씹덕 모아놓고.
안 물어볼 겁니다. 자, 저도 시로입니다.
아, 뭐야, 씨발.
<laughs>
점점 납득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3D랑 2D 완벽하게 분간하고 있고 그 중에서 나는 2D를 더 선호할 뿐이다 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일 뿐이에요. 브로리와 포로리 이 중에서는 뭘 고르시겠어요, 87님?
포로리가 차라리 귀엽죠.
이하연님은요?
저도 포로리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근육질 남성을 이 취향이신 낭만숟가락님은요?
포로리 고르겠습니다.
저는 타이가를 고를 겁니다.
뭐야, 씨발.
<laughs> 아, 뭐 선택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회는 나눠서 대해줘야 되는 겁니다. 유죄 로리콘과 무죄 로리콘을 확실하게 분간시킨 다음에
아, 로리콘 안에서도 분류가 돼야 한다 이건가요?
아.
로리콘이라는 글자만 듣고 싸잡아서 욕할 게 아니라 너 유죄 로리콘이냐 무죄 로리콘이냐 확실하게 검증을 거치고 유죄 로리콘이면 삐용삐용, 무죄 로리콘이면 아 그렇구나 존중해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뭘 존중해요, 씨발.
진짜 이 새끼가 위험한 새끼인가 아니면은 그냥 어쩔 수 없이 자기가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 건가 확실하게 나눠서 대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입니다. 나는 왜 로리콘이 되었는가?
<laughs>
제가 잼민이었던 시절 투니버스를 보면서 애니메이션을 접했습니다. 나한테는 그때 걔네들이 누나였어. 보다 보니까 내가 나이를 먹게 됐네?
저 거기에 대해서 공감합니다.
잠시만요.
그쵸?
제가 츠츠가쿠시 츠키코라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근데 그 캐릭터를 제가 중학생 때 처음 접하고 그 캐릭터를 좋아했고 아직도 그 좋아하는 마음이 변치 않아요. 근데 그 캐릭터는 나이를 안 먹고 저는 나이를 먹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저보고 로리콘이래요. 근데 그거는 전 납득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그 캐릭터는 나이가 안 먹고 나는 누나의 감정으로 좋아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30대 츠케코를 좋아하실 겁니까?
아, 그쵸. 그냥 제가 막 그 캐릭터 어려서 좋아한 것도 아니고 연상의 누나로서 그 캐릭터를 좋아했던 것 뿐인데 걔는 나이를 먹었어요. 그러면 어떡해. 그러면서 나보고 로리콘이라고 그러면 저는 당황스러운 거죠.
이하얀 수강생님 너무 맞는 말씀입니다.
예.
진짜 공감합니다.
그쵸.
네.
잠시만요. 당신들은 난 옛날에 초등학생이었던 과거가 있으니까 난 초등학생을 좋아해도 문제가 없는 거겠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나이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캐릭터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냥 저는.
지금 님들 토론하는 곳이 아니고요, 여기가. 그거에 대한 해답이 사실 다음 장에 나와 있어요. 저도 그것 때문에 혼란스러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요. 매일 밤 잠을 지새지 못했어요.
<laughs>
이로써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다? 나는 잘못을 저지르는 게 아니었구나. 죄악감을 느끼면서 살지 않아도 괜찮구나. 그 이유가 뭐다? 나는요, 그저 일관적인 사람이었을 뿐이구나.
아, 미친놈. <laughs> 멋있어 보이게 써놓은 게 계열받는다.
나는요, 한 사람만, 그 한 캐릭터만 좋아했는데 걔는 안 자라고 나만 자랐을 뿐인 거예요.
와! 기립박수.
이게 뭐야, 환불해줘요.
근데 그거는 옛날에 초등학생 때 봤던 애니메이션이고 이제 지금 나이 돼서 좋아하는 거는 인정할게요. 네, 하야테님은 보면은 장송의 프리렌 이거는 최근에 나온 애니메이션 아닌가요? 성인 다 되고 나서 보신 애니메이션인데 왜 어린 때 모습이 계속 좋은 거죠?
나는 그냥 취향이 굉장히 일관적인 순정남 같은 사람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은.
어느 말이든 일관적이란 말이 붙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번 설명회,
질문에 대한 정확한 대답이 안 나왔는데요.
아니 뭐 막 나한테 개지랄 개지랄들 하시는데 나 아니 그냥 귀엽다고.
<laughs>
그냥 아니 내가 뭐 어떻게 한대? 내가 뭘 한대? 그냥 귀엽다고. 귀여운 걸 귀엽다고 말하는 게 뭐가 잘못인데. 강아지 보고 귀엽잖아. 고양이 보고 귀엽잖아. 로리 캐릭터 그냥 귀엽다고. 귀엽다고 말하는 게 뭐가 잘못이냐는 거예요.
씨발. 역겨워.
근데 아 그래 뭐 귀여운 거 알겠어요. 근데 왜 페른이 다 컸을 때는 아 너무 커 이런 말을 왜 하시는 거예요?
안 귀여워지니까 그래가지고 한
그냥
안 귀여워져?
소리고요. 자, 봅시다. 자, 낭만숟가락님,
오지 말아주세요.
먼작귀 치이카와라는 캐릭터 요즘 굉장히 좋아하시죠?
네, 귀엽습니다.
그 귀여운 치이카와 인형 모으는 건 되는데 왜 내가 로리 캐릭터 피규어 모으는 건 왜 욕먹어 마땅한 건데? 왜 뭐가 다른데?
왜냐면은 씨발 너는 치이카 피규어 받으면은 치이카 엉덩이 들쳐가지고 이렇게 밑에 보이진 않지만은 로리 캐릭터 피규어는 씨발 이렇게 들어가지고 엉덩이 밑을 보니까 그게 문제인 거 아닙니까?
2D인데 안 돼?
그러면은 본인 말씀대로라면은 치이카 피규어 보면서 막 팬티 보이나 안 보이나 막 보고 막 귀엽다고 막 엉덩이 만져보고 싶다 이러는 사람은 이해가 가나요? 치이카를 보면서?
아 뭐 그럴 수 있죠. 치이카와 뭐 막 동글동글한 귀여워가지고 뭐.
<laughs> 아, 씨발.
슬슬 이제 저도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열이 받게 되는데,
강의를 하는데 열이 왜 받냐고.
이 세상에게 열을 받게 되는데 이 긴 싸움을 끝내기 위해서 한 가지 새로운 의견을 하나 제시해볼까 합니다. 관점의 전환 이 필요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제가 제시할 의견은요, 오히려 니네가 피해망상 아니야? 우리는 그냥 건강한 취향을 갖고 있는 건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우리한테 지랄이야? 내가 뭐 피해라도 끼쳤나? 내가 뭐 잘못했어?
범법을 저지른 건 아니야, 어떤 사람이. 근데 본인이 보기에 역겨운 행동을 하면은 그게 굳이 범법인 행동이 아니어도 역겹다고 느끼시지 않나요?
아니 뭐 저는 이해합니다. 그릇이 넓은 사람이라.
방금은 이해 못하고 니네가 피해망상 아니냐고 막 지랄지랄 해놓고서
그러면 저희한테도 역겨워할 그 자격을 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요. 아 뭐 이거를 딱 제시했을 때 여러분들이 얘기가 많아질 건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어요. 그냥 가볍게 그냥 귀여운 견해 중 하나였다라는 거고요.
갑자기 급발진해서 존나 화내놓고.
마무리를 좀 해보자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로리콘 로리콘 거리니까 저도 여러분들을 부르는 단어를 하나 장난삼아 귀엽게 만들어봤습니다.
<laughs>
야 이 성인콘 새끼들아.
<laughs>
정상이잖아.
정상이 아니지.
정상인이잖아요.
내 눈에서는 너네들이 비정상이고.
성인이 성인을 좋아하는 건 그냥 멀쩡한 거잖아.
그게 왜 콤플렉스야?
무슨 이상성애자, 뭐 정상성애자.
감사합니다.
왜
네,
아유.
끊냐고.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설명회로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들이 여태 갖고 있던 고정관념들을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는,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아, 환불해주세요, 교수님.
예, 저는 근데 이 강연에서 많은 걸 느꼈어요.
근데 이하얀님은 원래 하야테님이랑 비슷한 과긴 했어요. 저 친구도 원래 로리콘이긴 했어요.
과가 아니라 캐릭터를 씨발 좋아하는데 그 캐릭터가 다 미성년자라는데 어떻게 내가 이 캐릭터 귀엽네? 이 캐릭터 좋네? 이런데 씨발 다 미성년자고 다 17살이고 다 15살이라고 그러면 나 누굴 좋아해야 되는데 이 캐릭터 좋네? 이 캐릭터 귀엽네? 막 이러는데 씨발 뭐 얘 17살인데요? 얘 18살인데요?
아, 쟤 이상하다.
얘 미성년자인데요? 이지랄. 그러면 뭐
낭숟 가자.
나 다른 학교 다닐래.
나 누굴 좋아해? 그 당신 걸스밴드 크라이 캐릭터 좋아하는 거 걔 몇 살이에요? 어이 87씨, 당신 걸스밴드 크라이인가 걔 몇 살이냐고.
어이, 좀 머리가 아픈 것 같아.
몇 살이야? 그렇게 따지면은 2D 좋아하는 캐릭터들 87도 로리콘이고 나도 로리콘이고 다 로리콘이야. 2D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타쿠들은 다 로리콘이지. 그렇게 따지면 예비 범죄자들아. 나도 그렇게 따지면 로리콘이다.
어? 인정했네.
에?